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코인 시장은 극단적 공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현재 리플 코인의 경우 ETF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순유입이 이어짐에도 불구하고 약세장에 의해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약세장은 단기적인 조정일 뿐 리플에 대한 기관 수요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기회다. 리플 코인을 앞으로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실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지금 같은 이 상황에서 우리가 큰 수익을 벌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사상 최대 규모의 ETF 유입에도 불구하고 XRP 가격이 최고치 대비 44%나 급락하여 2.53달러 수준으로 추락하는 이해하기 힘든 역설을 보이고 있습니다. 펀더멘털은 역사상 최고인데 가격은 최악인 상태인 거죠. 이 역설은 가격과 내재적 가치가 극심하게 괴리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폭락의 원인은 기관의 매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 악화와 선물 시장의 강제 청산이 주도한 기계적인 하락입니다. 우리는 이 숨겨진 진실을 파악하고 가격의 거짓말에 속지 않아야 합니다. 이 괴리는 곧 사상 최대의 수익률 잠재력과 직결되는 기회입니다. 리플의 펀더멘털이 얼마나 견고한지는 ETF 유입 기록을 통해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단 하루도 자금 유출이 없었던 XRP ETF는 주간 순자산 2억 3천만 달러라는 사상 최대 뭉칫돈 유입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노이즈에도 불구하고 기관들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XRP를 지속적으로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 데이터는 가격 하락의 주범이 기관의 매도 때문이 아님을 명확히 증명하며 기관 자금의 유입은 폭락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XRP 폭락의 진짜 주범은 현물 매도가 아닌 선물 시장의 강제 청산이 주도한 기계적인 매도 압력입니다. 시장 심리가 악화되자 레버리지를 사용했던 개인 투자자들이 마진콜을 당하며 투매를 강요받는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이는 기술적 매도 압력이 아닌 심리적 공포와 시스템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가격 왜곡 현상입니다. 펀더멘털이 견고함에도 불구하고 투기성 자금의 강제 정리 과정 때문에 가격이 일시적으로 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단기적 공포는 시장의 내재적 가치와 무관합니다. 현재 기술적 분석가들은 핵심 지지선 1.8, 5, 20달러 붕괴 여부에 이목을 집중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밑에 깔린 펀더멘털 안전판을 봐야 합니다. 단 하루도 유출 없는 ETF 2억 3천만 달러 유입이야말로 시장의 가장 강력하고 흔들리지 않는 안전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심리를 따를지 몰라도 가치는 이 기관 자금 흐름을 따릅니다. 따라서 이 하락은 기관들이 대규모 매집을 할 수 있는 최종 기회로 활용될 것이 확정적입니다. 우리는 기관들의 스마트 머니 행보를 따라야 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벌어지는 역설의 논리는 매우 명확합니다. 기관은 폭락을 기회로 삼아 ETF를 통해 조용히 물량을 확보하는 스마트 머니 행보를 보이는 반면 개인은 심리 악화와 청산 압력에 못 이겨 손해를 보고 투매하는 패닉 셀링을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격과 내재적 가치의 괴리가 사상 최대로 벌어지고 있는 역사적 순간입니다. 공포 심리가 일시적으로 시장의 가격 결정권을 장악하고 있지만 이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 괴리야말로 곧 리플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동력이 됩니다. 단기적인 가격 하락은 선물 청산이 만들어낸 거짓 신호이지만 ETF로의 지속적인 유입은 리플의 펀더멘털이 진실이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사상 최대의 가격 가치 괴리율은 곧 사상 최대 수익률, 잠재력과 동일합니다. 우리는 이 인위적인 하락을 활용하여 리스크가 제거된 XRP의 비가역적 상승을 위한 베팅을 할 때입니다. 이 하락은 기관들이 개인들에게 선사한 마지막 선물이 될 것이며 이 기회를 놓치는 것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돈을 많이 벌어 가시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되는데요. 이번에 다가오는 연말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코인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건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알고 싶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망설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인생을 바꾸고 있는데요. 최근에 페페코인에 4만 원을 투자했던 한 투자자는 무려 700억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수익을 실현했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는데요. 주말에 술 한 잔, 외식 한 번 할 돈으로 빌딩 하나를 통으로 살 수 있는 어마무시한 수익을 벌어들인 상황. 이게 바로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런 꿈과 같은 이야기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이 꿈 같은 수익을 여러분들의 현실로 만드는 데에는 단순한 운이 아닌 실제 기관들과 최상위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명확한 성공 공식이 존재하는데요. 트레이더들의 필승 전략 성공 공식이라고 해서 어려울 것 같지만 전혀 어렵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조건부터 차근차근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성공 공식의 첫 번째 조건은 무엇일까요? 바로 큰 돈이 몰려드는 테마에 미리 가서 자리를 잡는 것입니다. 요즘 기관들이나 큰 기업들이 어떤 코인에 관심을 두는지 들어보셨나요? 바로 밈코인, RWA, AI 코인처럼 세상에 관심이 집중되는 테마가 따로 있습니다. 10배, 20배 오르는 코인들은 대부분 이런 인기 있는 테마 안에서 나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이 모든 테마를 움직이는 강력한 뒷배경이 있냐 하는 점입니다. 지금 코인 시장의 강력한 뒷배경은 단연 세계 1위의 경제대국 미국인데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가상자산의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약속을 했었죠. 트럼프는 취임 직후 관세 정책으로 논란이 많았지만 그것 또한 트럼프 정책 중에 하나였고요. 트럼프와 트럼프 행정부는 놀라울 정도로 선거 공약들을 이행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코인 황금기가 시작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올해만 하더라도 가상자산 시장에 벌써 82조 원이라는 어마무시한 돈이 시장에 들어왔는데요. 단순히 돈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 정부와 금융기관들의 생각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는 백악관에서 이제 금을 팔고 비트코인을 모아야 한다는 암호화폐 보고서를 발표했고요. 미국의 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은 망가졌기 때문에 암호화폐가 이를 고칠 것이다 라고 트럼프는 직접 얘기를 하면서 현재 코인 시장에는 더욱 많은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거시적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리플 같은 기업은 미래 금융시장의 주인공이 되려고 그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떻게 보면 지금 리플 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이미 성공 공식 두 가지를 만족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 미국이라는 뒷배경이 얼마나 코인 시장에 강력한 영향력을 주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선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문가들은 ETF 하나에만 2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400조 원 이상의 금액이 몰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이후로 약 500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이 되었는데요. 거기에 지금 4배에 해당하는 금액 2천억 달러가 유입이 된다면 어마무시한 폭등장이 만들어질 수 있게 되겠죠. 지금 이 순간에도 비트코인 공급 같은 경우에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어마무시한 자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하지 않고 계속 오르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겠죠. 현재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 비트코인 한 개 가격이 25억 원을 넘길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무엇보다 트럼프 대통령은 역사상 유례 없었던 부의 재편 신황금기를 선언하면서 백악관 모든 부처에 친암호화폐 정책 확산을 지시했습니다. 이거는 절대로 빈말이 아니고요. 실제로 백악관 보고서에 채굴자 세금 인하 가능성이 언급되자마자 시장에서는 1년 내에 비트코인 50만 달러의 시대가 찾아올 것이다 라는 전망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특히나 퇴직연금 401k에 대해서 암호화폐 투자를 허용한다 라는 행정명령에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서명하자마자 비트코인은 단 이틀 만에 11만 7천 달러를 단숨에 돌파하면서 그 어마무시한 위력을 이미 증명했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시면 불장이다, 돈 벌기 좋은 시장이다 하는데 왠지 나만 그 흐름을 못하는 것 같고, 용기 내서 투자하면 꼭 내가 산 순간부터 떨어지고 불안한 마음에 팔고 나면 거짓말처럼 다시 오르고 세력이 내 계좌를 감시하는 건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많이 계실 겁니다. 주변에서 다들 코인으로 큰 돈을 벌었다고 하는데 대체 왜 나만 이럴까? 그동안 마음고생 많으셨죠? 저도 시장이 흔들려서 큰 손실도 보고 후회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마음 잘 압니다.
그랬던 저에게 도움을 주신 분이 계셨어요. 바로 이 성공 공식을 알려주신 분인데요. 덕분에 지금은 차도 바꾸고 주말마다 아파트도 둘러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공 공식을 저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과거에 저처럼 힘들어하고 계실지도 모르는 여러분들도 이번 상승장에서 반드시 큰돈 벌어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성공한 트레이더들의 성공 공식들 그 마지막을 마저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핵심 테마와 강력한 뒷배경이라는 중요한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리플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데요. 여기까지만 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미 훌륭한 상위 10%의 현명한 투자자인데요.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상위 1%의 투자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상위 1%는 평범한 사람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진짜 프로들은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 그 너머에 숨겨져 있는 가치를 본다는 점인데요. 이들은 비트코인이 오른다는 단순한 사실이 아니라 비트코인의 상승이 만들어낼 거대한 자금의 흐름을 보는데요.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와 함께 미국의 퇴직연금 401k를 통해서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규모의 기관과 개인의 자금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큰 수익을 본 투자자들은 더욱 과감하게 투자를 하면서 그 수익금의 일부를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다른 자산으로 옮기기 시작을 했죠. 여기가 정말 중요한데 비트코인에서 발생하는 이 순환 사이클이 가장 먼저 도착하는 것은 바로 가장 적은 돈으로도 가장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폭발력이 높은 시장, 바로 밈코인 시장입니다. 단순히 밈코인이 요즘 좋다더라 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 숨겨진 가치, 자금의 흐름을 아는 것이 프로들이 큰 수익을 벌 수 있었던 성공 공식의 마지막 조건인데요. 지금도 그 흐름은 조금씩 시작이 되고 있고 여러 곳에서 그 증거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의 상승이 어디까지 갈 것 같냐라는 질문에 18만 달러 그리고 20만 달러는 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과거의 차트와 현재 패턴을 비교 분석하면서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글로벌 투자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한 발 더 나아가서 2026년 말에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 규모가 10조 달러, 우리 돈으로 1경 원은 넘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정말 천문학적인 돈이 이 시장으로 들어온다는 것인데요. 이러한 데이터들이 증명하듯이 지난 2024년에 가장 많이 올랐던 자산은 부동산이나 주식이 아니라 바로 비트코인이었습니다. 미국 주식이나 채권보다도 훨씬 더 높은 성과를 냈었죠. 그리고 현재 미국의 암호화폐 보유율이 2021년 이후로 꾸준히 상승을 해주면서 지금은 미국 국민 절반 가까이가 암호화폐를 보유하고 있고요.
여기서 퇴직연금 자금까지 시장에 들어오게 되면서 비트코인 20만 달러 전망은 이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할까요? 단순히 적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벌 수 있어서가 아닙니다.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으로 인해 특정 테마 코인들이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이 트럼프 정책의 가장 큰 수혜를 받는 테마는 바로 이 밈코인 테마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밈코인 투자로만 50억 원을 벌어들인 한 투자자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는 단돈 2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현재 해당 코인이 25만 5,400%가 상승을 하면서 어마무시한 수익을 벌어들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밈코인 인덱스 펀드를 출시하면서 총 330만 달러를 판매했는데요. 이렇게 현재 기관들과 투자자들이 밈코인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은 기관과 개인들뿐만이 아닙니다. 이제는 가치 투자의 보수적인 뉴욕 증시도 함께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 암호화폐 전문가는요, 밈코인이 대중문화와 융합해서 그 영향력이 더욱 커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상승장에서 큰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밈코인은요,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무려 트럼프 정부의 정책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밈코인인데요. 지금 백악관에서 자유 디지털 경제특구라는 새로운 정책을 비밀리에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정책의 기술 파트너로서 미국의 거대 기업들이 사용해야만 하는 유일한 데이터 검증 프로토콜이 되었죠. 한마디로 정책이 승인만 된다면 해당 코인이 폭등장이 나와줄 수 있다는 얘긴데요. 그래서 현재 정책이 발표가 되자마자 이 코인은 20배가 올랐고요. 연말 미국 전역에 정책이 승인이 된다면 1000배를 넘어서 10,000배 이상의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시드 10만 원이 정책 승인 이후로 10억 원이 될 수도 있는 어마무시한 잠재력을 가진 코인인 거죠. 제가 해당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을 전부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최근 제가 공개한 정보를 그대로 가져가서 유료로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선량한 우리 구독자분들이 피해보는 것을 막고 정말 간절하신 분들께만 정확한 정보가 들어가기 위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그 링크를 클릭하신 뒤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맨 아래에 있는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제가 직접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혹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도 영상 아래 파란색 링크가 바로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신 뒤 마찬가지로 응답란은 완성해주시면 신청을 완료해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아, 그때 한번 용기를 내볼 걸 하고 후회하시거나 아쉬움을 느끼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제일 큽니다. 왜냐하면 이번 연말에 이 기회를 잡은 분들은 정말 완전히 다른 연말을 보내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따뜻한 곳에서 행복한 파티를 즐길 수 있을 수도 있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뿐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한 번에 절대로 큰 돈 투자하지 마시고요. 특히 밈코인 같은 경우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딱 한 끼 식사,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단돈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트럼프 정부의 정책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 거대 기관들이 이 밈코인을 대량으로 매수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살 수 있는 물량 자체가 순식간에 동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빠르게 무료 혜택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약속이에요. 저는 그 어떤 이유로도 금전이나 후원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모든 정보는 100% 무료로 드릴 예정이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만족합니다. 혹시라도 저를 사칭해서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고민도 하지 마시고 즉시 차단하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그런 일 할 리 없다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지금 현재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성공 공식, 이 조건들이 정확하게 겹치는 좌표가 바로 밈코인입니다. 여러분들의 시르 100만 원으로 30억 원을 벌 수 있는 이런 마지막 기회 놓치지 말고 꼭 잡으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